갑진년에는 이분들이 첫째는 사업의 운수가 열리는 분들이시고, 그리고 결혼의 운세도 굉장히 좋다 그러고, 시국운으로 봤을 때는 이 닭띠들이 올해는 굉장히 손뼉을 치피기보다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또 2024년 또 갑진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우리 닭띠분들의 갑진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선생님.
네네.
우리 갑진년 우리 닭띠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선 선생님, 우리 닭띠분들은 어떤 인생의 길을 좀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좀 계신가요?
닭띠분들이 굉장히 부지런하죠.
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리고 마음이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너무 외골수로 가다 보니까 주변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지는 않다고 봐야 되는 사주들.
음, 음,
진짜 금전에 이분들이 첫째는 인간의 아픔이 많고 금전의 풍파가 많았다고 봐야 됩니다.
음,
사람들은 정말로 진국이에요. 양심적이고 거짓말을 해도 얼굴에 바로 나타나는 사주들이 이 닭띠생들이에요. 근데 지금까지는 사실 지금 6, 7년을 놓고 굉장히 마음고생, 몸고생, 금전으로 인간으로 아픔이 굉장히 많았다고 봐야 돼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는 정말 열심히 산 만큼 그만큼 아픈 만큼 탄탄해졌다고 봐야 되나요?
음,
올해는 이분들이 2023년에는 그렇게 나쁜 해는 아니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시원하게 풀리는 운들은 사실 아니었습니다. 이 계묘년에는. 근데 이분들이 2024년 갑진년에는 문서 이동이 첫째는 많은 해예요. 문서를 가지고 팔고 사고 바꾸는 일들, 그리고 문서를 가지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지금까지 막힌 문이 많았다면은 이제는 그 문이 슬슬 열리는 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별도 많았던 분들이지만은 지금은 이분들이 굉장히 그 정이 많고 사람을 좋아하는가 싶지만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하는 스타일들은 아니에요.
음,
갑진년에는 이분들이 첫째는 사업의 운수가 열리는 분들이시고, 그리고 결혼의 운세도 굉장히 좋다 그러고, 시국운으로 봤을 때는 이 닭띠들이 올해는 굉장히 손뼉을 치피기보다는 내가 이제는 내가 그동안에 준비했던 일들이 하나하나 풀어갈 수 있는 숙제 같은 인생들이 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좋네요, 선생님.
네.
그럼 우리 닭띠분들은 선생님, 아까 말씀해 주시길 이분들은 좀 인연의 운도 좀 없으신 분들이 많다는 뜻은 지금 혼자서 계신, 예를 들면 일부 종사를 못 하신 분들도 많은 거예요?
네. 많죠. 네. 많다고 봐야죠.
이 닭띠생들이 보통 39, 40 아니면은 43, 44살 요때서부터 고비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편적으로 많습니다.
음. 음.
그거는 그 사주의 이 띠들이 물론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 요 사주들이 그 고비성들이 굉장히 센 분들이에요.
음. 음.
그래서 40대 초반서부터 중반까지는 아픔과 금전의 풍파, 이별의 풍파가 아주 많다고 해야 되는 사주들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분들이 경진년에 아니 갑진년에는 그래도 뭐든지 문을 열고 사업을 했다가 지금 접었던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음. 음. 음.
금전의 손실을 많이 보셨던 분도 극히 같이 동업은 안 되시는 분들이 이분들은 더더욱 많습니다.
음.
그래서 올해는 내년에 갑진년에는 동업은 형제 부모하고도 해서는 안 되는 사주들이고 이분들이 겉으로 막 있는 그대로 뱉는 성격들은 아니에요.
음. 음.
한쪽으로 항시 차곡차곡 쌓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한번 퍼져버리면은 그 이상은 주워 담기가 힘든 분들이 많은 분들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직장의 이동수, 직장에 바꾸든 사업을 하든 사람의 인연을 만나든 2024년에는 그래도 이분들이 아 이만하면 되지 않겠어? 앞으로 좋은 사주들입니다.
오. 오.
모처럼.
오. 그러면 이분들은 선생님, 어떻게 보면 딱 초년, 중년, 말년으로 좀 나뉘어 본다면은 이 초년에서 중년까지는 되게 힘든 일을 좀 많이 겪고 오히려 중년에서 말년으로 가면서 좀 풀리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예, 그렇죠. 정말 중년에서 말년으로 향하는 분들이 굉장히 좋죠.
아.
굉장히 뭐라 해야 되나 고시 공부를 해가지고 실패를 여러 번 했다가 이제는 정말 계단 계단 밟아서 가는 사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 이제부터 갑진년부터 좀 내가 좀 보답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분들 그럼 선생님, 아예 새롭게 내 사업을 시작을 한다거나 내 걸 어떤 걸 시작을 한다든지 이런 변화를 하는 것도 좀 괜찮나요? 도전?
네, 괜찮습니다.
음.
2024년도 갑진년서부터는 다시 시작하는 해운. 그리고 문서가 지금까지 그 반쪽의 문서를 가지고 있던 분들은 그 문서를 가지고 흔들어서 차라리 다시 한번 하나로 엮어서 가시는 분들이 훨씬 좋다고 저는 봅니다. 굉장히 이분들이 문서에 욕심이 많은 분들이 보편적으로 많다는 거.
음. 좋습니다.
예.
그럼 우리 닭띠분들이 그리고 지금까지 인연의 운이 약해서 좀 많이 힘들었던 분들 많았었다고 했는데, 그러면 지금까지는 선생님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내가 힘든 일이 있어도 표출을 안 하고 혼자서 마음에 쌓아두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예. 네. 네네.
이제는 내가 이렇게 힘든 부분을 좀 터놓을 수 있는, 그럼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좀 나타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제는 본인들이 숨기고 감추기보다는 이제는 이분들이 좀 내 속에 답답함을 누군가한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인연법들이 많다고 봐요.
음.
또 본인들이 그만큼 탄탄해졌고 단단해졌고 굉장히 강한 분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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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닭띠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작게 보지만 이 닭띠생들이 굉장히 꿈도 많고 포부도 크고 욕심도 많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는 이분들이 이제 꿈을 키워가고 이제는 한 번쯤 저질를 수도 있는 해.
음.
또 문서에 가지고 지금까지 소심하게 했던 분들이 문서를 가지고 판을 벌려도 제가 볼 때는 무한하다고 봅니다.
음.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어쨌든 갑진년 한 해도 좋은 기운들 많이 들어오고 새로운 기회와 변화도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네.
반대로 우리 닭띠분들의 생각으로 갑진년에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하는 게 좋아요?
네. 이 닭띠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거 사람입니다.
음. 사람.
사람. 이분들이 여자든 남자든 나이가 많았든 적었든 누구를 만나도 만남의 시작은 시기할 정도로 보편적으로 좋습니다.
음. 음.
근데 끝까지 가는 인연들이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으셨을 거예요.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너무 마음을 한꺼번에 다 표출하지 마시고 항시 사람을 다시 한번 두드려보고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이분들이 인연의 아픔들이 굉장히 많이 겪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는 사람 조심, 그리고 금전을 가지고 남하고 왕래하는 것은 한 번이 아니라 10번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금전 거래는 정말 조심을 해야 되고 이 사람 조심은 항상 늘 해야 된다.
네, 정말. 정말입니다. 이분들은. 네, 네,
맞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닭띠분들 선생님 위해서 좋은 말씀 또 많이 해주셨고요.
네.
우리 닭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아, 네. 지금까지 고비와 그 사연이 많으신 닭띠분들 고생도 많이 하셨고 굉장히 아픔도 많으셨는데, 돌아오는 갑진년에는 정말로 좋은 일들만 많이 느끼시고 지금 아마 몸에 병사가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는 더더욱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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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